안녕하세요. 투데이 증권방송입니다. 언론사 미공개 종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종목 체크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 6일 수요일 현재 시각 1시 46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드림시큐리티라는 종목입니다. 현재가 3,590원 형성을 하고 있고요. 드림시큐리티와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에는 양자와 또 관련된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언제였냐면 3월 9일이죠. 세계 최초 양자 암호 통신 상용화 기대감에 곽유영 기술 이전 사례 부각이라고 해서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에는 뭐 양자 암호라든지 아니면 개별로 해서 보안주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테마들이 좀 순환매를 이루면서 좀 올라갔던 종목인데요. 근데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제 드림시큐리티를 가지고 온 이유가 뭐냐면 오늘 일단 카페24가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구글에서 260억을 투자 유치 유튜브 쇼핑 협력 강화한다는 내용으로 해서 오늘 카페24가 좀 상한가를 갔는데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카페24는 이번 투자를 통해 구글과의 파트너십을 강화, 이용자들에게 보다 개선된 비디오 커머스를 제공한다는 계획이다. 해서 지금 카페24와 관련돼서 이제 유튜브로 해서 또 새로운 테마로 해서 오늘 이제 상승을 했는데 제가 좀 드림시큐리티 관련돼서 좀 사업 보고서를 좀 살펴보니까 카페24와 좀 서비스 판매하는 좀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제 협력 관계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드림시큐리티도 유튜브 테마와 또 관련돼서 올라갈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이제 제가 해당 내용 말씀드린 거는 아직 HT상에는 이제 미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곧 노출되어서 급등할 예정입니다. 해당 정보는 이제 언론사에서 미공개된 정보이기 때문에 드림시큐리티와 관련돼서 매수 매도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